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와, 이 우리가 제주도 서쪽을 여행하다 보면은 어, 지나가다가 와, 저기 진짜 한번 빠져들고 싶다 요랬던 곳이 있으실 텐데 그 판포 포구 바로 앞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칠백이십사 번이고요. 일 층이 이십오 평, 이 층이 이십일 평으로 되어 있는 아주 넉넉한 구조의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십삼억에 나와 있고 대지는 사백이십구 평을 가지고 있으면서 건물은 백삼십팔 평. 아니 일 층이 이십오 평, 이 층이 이십일 평인데 무슨 백삼십팔 평이야? 건물 한 동만 나온 게 아니라 세 동이 단체로 나온 겁니다. 위치는 제주도 제주시 한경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을 보시면은 요 테라스 옆쪽으로 뭐 바베큐, 그릴 같은 것들도 있고 의자 이런 것들도 보입니다. 어디서나 빠질 수 없는 감성 전구들도 요렇게 보이고요. 주차 공간은 요쪽 건물 옆쪽으로 해서 뒤쪽으로 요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위치를 보여드리면은 제주국제공항에서 판포포구가 있는 요쪽까지 오는데 차로 한 대략적으로 한 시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일주 서로를 따라서 쭉 오시면은 애월, 곽지, 협재, 금능 등을 지나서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쪽 같은 경우에는 뭐 비양도나 차귀도 요런 것들이 가까이 보이고 있고요. 주변으로는 제주 곶자왈 도립공원과 한라산, 중문 색달 해수욕장까지는 대략적으로 한 시간 정도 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쪽으로는 뭐 모슬포항이라든지 여기 새별오름, 그리고 뭐 금오름 요런 것들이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여러가지 관광 자원들, 자연 관광 자원들도 많이 산재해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자, 여기 요렇게가 우리 물건입니다. 우리 물건은 요 중에서 이제 세 개가 나와 있는 거고요. 여기가 바로 보이시는 판포 포구. 수영들 엄청 하시죠. 아무래도 요렇게 방파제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아주 잔잔하고 에메랄드빛 색깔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아이 어른 할 거 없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낚시꾼들에게도 좀 좋은 포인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 서로를 바로 물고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보여지네요. 전반적으로 제주시에 위치한 물건들이 다 비슷하지만 북향, 바다를 바라보기 위해서 북향으로 이렇게 좀 자리를 잡아놨다라는 거, 그런 부분은 정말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건물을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면은 여기 이렇게 통창이 빵빵 뚫려 있는 이곳이 바로 북향 판포포구 쪽을 바라보는 곳이고요. 간단한 수도, 야자수, 이 층에 베란다 공간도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보시면은 약간 채광창 같은 것들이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여기저기 많이 뚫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잔디마당이 쭉 있고 그 앞에 거실 쪽에서 나오는 문일 것 같은데 그쪽은 요렇게 나무 데크가 아닌 돌로 된 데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요렇게 조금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요런 부분들이 이게 굉장히 습에 조금 약하지 않을까, 습기가 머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하거든요. 이게 안에서는 뭐 보일러를 뗀다, 밖에서는 좀 찬바람이 분다, 반대로 안에서는 에어컨을 튼다, 밖에서는 아주 뜨거운 온도가 들어간다. 자, 이러면은 이제 요런 부분들이 어떻게 작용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그런 부분들은 건축하시는 분들이 잘 감안을 하셔서 만드셨겠죠. 자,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서 보시면은, 야, 보세요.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북쪽, 북쪽을 바라보는 곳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바다, 바닷바람이기 때문에 요렇게 녹, 녹 같은 것들도 요렇게 요렇게 보일 수밖에 없고요. 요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바닷가이기 때문에 요런 거 감안하고 가시는 건데, 요런 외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뭔가 이게 쌓이기 전에 청소라도 해주시면 참 좋을 텐데, 이제 그런 게 현실적으로 좀 쉽지는 않죠. 그리고 요쪽이 지금 주 현관문, 현관문 위에 있는 비가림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뒤쪽 남쪽 방향에서 보시면은 주출입구는 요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뒤로 뭐 이런 가스통, 작은 창문들, 남쪽인데 창문이 너무 적어요. 와, 남쪽인데 창문 보세요. 남쪽 이 해가 지금 정면으로 들어가고 이 있는 이 창문, 햇살을 받을 수 있는 창문이 너무 적다. 이거는 너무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전망을 위해서 햇살, 이 자연광 이거를 완전 포기해야 된다. 자, 요런 구조로 보여지거든요. 뭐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주시에 있는 대부분의 단독주택들이 다 북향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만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좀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 경계선, 경계선이 요렇게 돼가지고 뭐 나무를 심어 놓는다거나 아니면 돌로 약간 뭐 이렇게 돌담을 살짝 시-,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경계가 있는데 요거는 필지 분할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필지 분할을 할 생각이 없는 건지 어쩐 건지는 모르겠지만 대지의 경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요런 것들이 이제 여기, 여기까지 오더라도 아 요거는 좀 너무 선 넘었네, 약간 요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그런 명분이 없다, 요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런 미묘한 눈치 싸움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잔디를 관리하거나 뭐 이게 통으로 해가지고 누군가가 한 번에 쫙 맡겨서 다 하면은 괜찮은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 경계선도 굉장히 애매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문을 보시면은 뭐 특별한 거는 없으시고요. 일주서로 바로 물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특별히 교통 접근성은 문제가 없습니다. 판포포구 앞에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는 뭐 버스나 이런 것들도 잘 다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아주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들어가는 입구가 지금 양쪽으로도 있는 것 같은데 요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저 반대편으로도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렇게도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상가가 위치하고 있고요. 내부 도로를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질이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요렇게 삥 둘러서 총 열두 세대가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일 호부터 십이 호까지 있는데 우리는 육, 칠, 구 호가 경매로 나와 있는 상태고요. 요거 두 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남향, 남향 창문은 없긴 하지만 그리고 북쪽으로 바라볼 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 요쪽으로 바라보는 해를 뚫어 놓은 것 같습니다. 거의 서향에 가까운 남서서서서 서향 요렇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문제점이 뭐냐면 요렇게 들어오는 밤에 들어오는 차들의 헤드라이트 불빛이 이 통창으로 계속 거슬리게끔 들어올 수 있다. 요런 부분들이 있기는 합니다. 양쪽으로 전혀 이제 별 볼 일이 없는 view가 나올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물건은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이 타경 칠백이십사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한경면 판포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지분 토지로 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요 토지가 하나의 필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총 열두 집에서 이제 사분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분으로 사백이십구 평이 나와 있는 상태. 건물은 세 동 다 합쳐서 백삼십팔 평, 감정가는 십구억에 나와 있으나 지금 현재 일 회 유찰이 되어서 십삼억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입찰 이십삼 일 남았습니다. 건물은 요렇게 한 동, 두 동, 세 동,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평슬래브 지붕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일 층은 다 이십오 평, 이 층은 다 이십일 평으로 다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대지는 판포리에 위치하고 있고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사백이십구 평이고요. 총 오백사십팔 오 제곱미터에서 천사백이십일 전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게 이제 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대출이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쉽지 않다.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십삼억이 거의 온전히 현금이 들어가거나 다른 데서 땡겨 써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라도 한 번 더 유찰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세 개를 요렇게 나눠 보더라도 하나당 사억이 넘어가는 물건이 되기 때문에 어 조금은 더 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임차인 현황은 있으신데 지금 육 호 부분에 연세로 들어가 있으신 분이 있고요. 건물 등기사항이나 토지 등기사항을 보시면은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